안녕하세요. 저는 두 아이 돌보는 60대 할머니입니다. 엄마 찾아 삼만리 한손 주행이라는 첫 영상을 업로드한 후 5일 만에 운이 좋게도 조회수 400여 회, 구독자 40여 명에 이르러 저는 깜짝 놀랐고 막중한 책임감도 느꼈습니다. 영상 업로드 당시 심정은 한 달 정도 되면 겨우 조회수 100여 회 될까 말까 많은 고민했었거든요. 여러분들의 가분한 관심과 사랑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좋아요, 구독, 댓글은 저에게 원천적 힘이 되고 있으므로 노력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제가 올 1월 초 빠르고 간편한 요리 방법을 검색 중 유튜브라는 큰 보물을 발견했습니다. 유튜브의 큰 매력은 많은 투자 비용 없이도 본인 노력만 투자하면 전 세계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자신의 성취감은 물론 창작 콘텐츠 공유로 노후를 알차게 보낼 수 있다는 믿음이 생겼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젊은이들 전유물로 인식되어 온 유튜브에 주저않고 겁없이 도전하게 됐습니다. 그럼 왕초보 유튜버 꿀팁 두 가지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첫째, 촬영 장비입니다. 저는 삼성 갤럭시 S10 휴대폰과 삼각대와 거치대가 부착된 조비 고릴라 포드라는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데 삼각대를 자유롭게 변형시킬 수 있어 적극 추천드립니다. 둘째, 댓글은 어디에 있는지 많은 궁금이 있었습니다. 댓글은 동영상 시청하면서 바로 밑 다음 동영상을 터치 후 위로 쭉 올리면 하단부에 댓글란이 있습니다. 완전 기계치 60대 할머니 유튜버인 제가 주저없이 도전할 수 있었던 희망과 용기를 얻었던 고마웠던 채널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행복하고 자유로운 인생을 위한 실질적인 팁과 가치관을 소통하고 이야기하는 소사장 소피아, 부힐링, 1인 기업의 행복주치의 단희쌤, IT 경력 20년의 두 아이 아빠 주부아빠, 베스트셀러 완전한 공부법 공동 저자이신 신영준 박사님과 고영성 작가님의 뼈있는 아무말 대잔치 뼈아대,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최선의 공부 방법을 제공하는 잘 키우자. 이 외에도 유익한 수많은 채널들이 있지만 다음 기회로 미루겠습니다. 60대 할머니 혼자 기획, 촬영, 편집, 업로드 등 과정은 만만치 않지만 첫 업로드를 하고 나니 꼭 출산한 것 같은 아픔과 기쁨이 뒤섞인 감정을 주체할 수 없더라고요. 유튜브 시작을 미루시거나 주저하고 망설이시는 분들 지금 당장 시작해보세요. 두 아이 돌보는 60대 할머니도 육아, 집안일, 이유식 준비 등 눈코 뜰 새 없이 바쁘지만 첫 영상 5일 만에 조회수 400회 달성하지 않았습니까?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